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늦은 오후 한 가정집에 전화가 울립니다. 아드님이 사고를 당해 돌아가셨습니다. 수화기 너머 상대는 경찰관이었죠. 아들의 사고 소식을 들은 아버지는 잘못 걸려온 전화였으면 좋겠다란 말을 되뇌이며 사고 현장으로 갔습니다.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떨리는 마음으로 얼굴에 덮여진 천을 움직였는데 아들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안심한 것도 잠시, 한 명 더 확인하라는 요구를 받았고 그곳에 차갑게 식은 아들이 있었습니다. 고속도로 터널에서 연료가 떨어져 정차하고 있던 경차를 트럭이 충돌한 사고였는데요. 이 경차에는 다섯 명이 타고 있었고 아들을 포함한 두 명이 숨지고 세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아들은 원래 얌전한 성격으로 중고등학교 모두 사립학교에 다녔고 중학교 때는 학생회장도 지냈던 모범생이었죠. 그리고 그해 사월 대학에 갓 입학한 신입생이었는데요. 입학 후 자취를 하며 즐거운 대학생활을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전혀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아들의 자취방에서 발견된 것은 대량의 심카드, 여성용 시계, 선글라스 등이었습니다. 이후 경찰로부터는 아들이 절도 사건에 가담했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대학생이 된 후 아들은 호스트클럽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합니다. 호스트클럽에서 마련된 기숙사에서 생활하며 거기서 대학 생활도 보냈지만 큰 돈을 벌 것이라는 기대도 잠시, 코로나 사태를 맞으며 한 달도 안 돼 그만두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은 야미바이토, 직역하면 암흑의 아르바이트를 검색하기 시작합니다. 최근 일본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사회 문제인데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선뜻 발을 담그게 됩니다. 암흑 알바를 시작하자 텔레그램으로 다른 네 명을 소개받게 되었고 이들은 서로를 퀸이나 캣으로 부르며 소통했습니다. 아들의 닉네임은 니시다였죠. 사건 당일 그렇게 만난 다섯 명은 오사카에서 모인 뒤 범행을 저지르러 나고야로 향했습니다. 이들은 각각 맡은 역할이 있었는데 니시다는 범행 대상집의 인터폰을 눌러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사실 발을 빼고 싶었지만 이미 개인정보와 핸드폰 유심카드를 넘긴 뒤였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가담하게 됩니다. 범행 후 금고를 훔쳐 도주하려고 할 때는 울면서 돌아가게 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겁에 질려 금고를 훔친 뒤에는 굳은 채 서 있었고 이런 니시다를 두고 가려고도 했지만 범죄가 들킬까봐 억지로 끌고 갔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경차를 타고 도주했고 잠시 멈춰있는 순간 대형 트럭이 뒤에서 충돌한 것인데요. 놀라운 사실은 대형 트럭이 충돌했을 때 아들은 트렁크에 실려 있었다고 하죠. 올해 일월 도쿄의 한 단독주택에 사는 구십 세 여성이 지하 일 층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무려 구십 세나 되는 할머니가 양손을 결박당한 채 이미 돌아가신 상태였죠. 심지어 이 집에는 아들 부부, 손주들까지 다섯 명이 살고 있었는데 아들 부부는 출근을 했고 손주들은 학교에 나가고 할머니 혼자 계신 시간을 정확히 노리는 치밀한 범죄였습니다. 수사 결과 시계 세 점과 반지를 도난당한 것이 알려졌는데 경찰은 직후 사건에 사용된 렌트카를 발견하게 됩니다. 차 안에는 스마트폰이 남겨져 있었는데 이 폰으로부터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죠. 스마트폰은 누군가로부터 받은 이 집의 주소와 장갑과 모자를 준비하라 등 메시지가 남겨져 있었는데요. 경찰은 범인들을 잡게 됐지만 이들은 서로 모르는 사이였고 텔레그램을 통해 범죄 대상과 준비물들을 전달받아 범행을 저질렀다고 자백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메시지를 보낸 이가 바로 루피. 일본을 떠들썩하게 했던 루피 사건은 이렇게 드러나게 됩니다. 루피는 일본의 인기 만화 원피스의 주인공에서 따왔다고 하는데 수사 과정에서 이들이 주도한 것으로 보이는 사건이 일본 전국에서 오십 건 이상 드러납니다. 지난 수년간 이런 수법으로 루피 일행이 일으킨 강도 사건은 피해액 약 육십억 엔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사용한 방법 역시 야미 바이토였는데요. 일당 천만 원을 준다며 트위터나 인스타를 통해서 실행범들을 모집했고 그렇게 모인 사람들에게 범죄 행위를 지시합니다. 이들이 체포되어도 경찰의 정보가 누설되지 않게 계획이 상세한 것은 알려주지 않았고 실행범이 체포되면 꼬리 자르기 하는 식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이천이십삼 년 암흑아르바이트 참가자를 모집하는 광고가 대형 구인 사이트에도 게재된 것이 일본 경찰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아무튼 루피 일행의 메시지 발신처를 찾다 보니 필리핀인 것으로 알려졌고 일본 경찰은 이들을 이민국 수용소에 수감 중인 이마무라 등 네 명으로 특정합니다. 놀랍게도 필리핀 수용소에서 이들은 범죄를 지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본 경찰은 영장을 발부받아 필리핀의 인도를 요구했는데 막상 필리핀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사실 일본에 송환할 방법은 없었는데 그 당시에 일본과 필리핀 정상회담이 예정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인지 특별하게 이 루피 일행은 일본으로 송환됩니다. 야미바이토는 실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실행범이라고 하고 그 위에서 이들을 조종하는 이들을 지시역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지시역의 위에는 야쿠자, 한그레 등 조직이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안전했던 일본에서 갑자기 범죄가 증가했다고 하는데 최근엔 긴자의 롤렉스 매장에 강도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대낮에 긴자의 한복판에서 복면을 쓴 강도들이 범행을 벌였고 약 십억 원어치의 시계 등을 털어 차를 타고 당당히 흔적을 감추었죠. 물론 이후 범인들은 검거됐는데 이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야미바이토에 응모했다고 자백했습니다. 게다가 다섯 명 중 네 명이 십 대였던 것이 밝혀져 또 다른 놀라움을 주었죠. 일본은 안전한 나라로 그동안 인식되어 왔잖아요. 그랬던 일본에서도 최근 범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국민 두 명 중 한 명꼴로 지역 치안의 불안을 느끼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기도 했었죠. 일본 경시청에 의하면 범죄 인지 건수는 전년보다 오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특히 야미바이토로 불리는 특수사기 건수가 이 년 연속 증가해 그 피해액은 삼백육십일억 엔에 이르렀습니다. 문제는 십 대, 이십 대 젊은 범죄자들이 늘고 있다는 것인데 이천이십이 년 사기죄로 적발된 칠백구십삼 명 가운데 십 대에서 이십 대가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놀랍게도 중학생, 고등학생 도 꽤 있었습니다. 비교적 텔레그램이나 트위터에 익숙한 세대이기 때문에 검색을 통해서 손쉽게 돈을 구하는 방법을 찾으며 접근하게 되는 것인데, 아직 사회생활을 제대로 시작하기도 전인 초년생들이 사회에 진입하기도 전에 인생이 망가진다는 문제가 있죠. 그럼 왜 젊은이들은 이렇게까지 야미바이토에 쉽게 빠져버리는 것일까요? 일본 경시청에 따르면 십 대들은 유흥비 욕심을 이유로 가장 많이 범행을 저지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관련해서 재밌는 설문조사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한 달간 범죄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 땀 흘려 일하는 것보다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은가요? 란 질문에 그렇다라고 말한 사람 중 절반 이상이 이십 대였다고 합니다. 물론 과거에도 범죄에 손을 들이는 젊은이는 있었지만 요즘엔 인스타나 유튜브 등에서 명품을 휘감고 쉽게 돈을 버는 것이 똑똑한 것이라고 부추기는 풍조가 생기다 보니 이런 사회 분위기가 야미바이토로 이어지는 게 아닐까란 결론이었습니다. 한편 이런 허세 외에도 생활고로 인해 야미바이토에 빠졌다고 말한 십 대가 열 명 중 한 명꼴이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일본에서 왜 일본은 한국보다 가난해졌는가 란 칼럼이 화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국가 간 비교에 많이 쓰이는 구매력 평가 환율로 계산한 일 인당 실질 국민소득이 이천십팔 년에 이미 한국이 일본을 역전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같은 기준으로 일본 국민소득이 한국의 약 이 점 육 배였지만 이는 뒤집어졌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격차가 더 커져 약 오천 달러 차이가 날 것이라고 합니다. 아베노믹스로 최근엔 정부가 계속 돈을 풀어서 경제에 활력을 주려고 했지만 이마저도 제대로 안 먹혔는데요. 물가는 올랐지만 국민들이 가져가는 월급은 그대로여서 심지어는 일본 총리가 나서서 기업들에게 임금 인상을 하라고 얘기할 정도였습니다. 부자 나라였던 일본이 한참 잘 나가던 때와 달리 경제 저성장과 함께 범죄율이 높아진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죠. 야미바이토, 단순히 하나의 이유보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합쳐져 생겨난 현상이겠지만 일본 사회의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간편함 속에 속아 위험성을 간과하지 말아달라며 아들을 잃은 아버지는 야미바이토를 막기 위해 호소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